모찌 브이로그.
해가 있어요. 왜?
꽤 잘 되네.
당연하지. 오, 목이 길어졌어. <gasps> 날아간다. 어디까지 가는 게? 이번엔 오리입니다. 저기 밑에 막 돌 같은 게 있나 봐. 귀여워. <laughs> 오, 화력이 세구만.
응.
한 번 더 먹나?
소고기는 마지막.
너무 따가울 것 같아. 오, 다음에 옵시다. 우리의 목적지는 아직 멀었쥬. 예쁘다.
모찌 인기 팡팡.
예쁘다.
신기하다.
여긴 다른 건물이겠지?
머리 엄청 커지.
어,
음, 되게 달달한 향이 나. 아, 단체석.
그런 그러니까 그런 데보다 친구들하고 차라리 약간 노래방에서 재밌는 거지. 약간 진짜 재송동의 시장에 고소한 게 있는 데였는데.
뭔가 처음 보는 그런 듯한
음,
음, 음.
뭔가 독특한 맛이야.
안 달아서 좋다.
애들도 보면 그 동네 친구
음.
아몬드 맛이 난다.
한 번씩 나도
한 번도?
원래 마카롱은 아몬드 가루로 한다니까.
밤에 집에 한 번씩 <laughs> 그지,
진짜?
음!
그지.
오늘 좀 뭔가 많이 안 것 같다, 맞지?
아, 진짜?
원래 약간 맹구인데.
아, 그러다 중독된다.
다 먹으면 안 된다.
나도 나처럼 좀.
왜?
나도 줘야지. 내가 고른 거라고.
아, 진짜.
아! 안 된다.
이건 성인 더라 사백
어떤데? 표정이 그냥 그런데.
어?
밀리그램인데 보통 커피 한 잔에 한 백에서
표정이 그냥 그런데.
카카오 향이 많이 나.
백이십 밀리그램.
맛있는 것 같아.
아, 그래?
응.
음, 잘 안 먹는다.
음, 음, 되게 씁쓸하다.
카카오 향이 많이 나지?
밤에 잠이 안 온다고.
응. 얘랑 아메리카노 못 먹겠다.
괜찮아, 그랬어.
쓰니까.
음, 네.
그래서 그래서
이건 내 거.
나 조금밖에 안 먹었어, 맞지?
햄치 반 이상을 먹었어.
다 안 먹었어.
다 그랬어.
나 진짜 조금씩만 먹었는데.
또 반 먹었거든?
반 안 먹었어.
아니, 동그라미에 반을 먹었다니까?
샷이 똑같이 들어가.
아닌데.
그치, 디카페인 많이 잘 안 된다. 어, 또 많이 타면 또 사람이 쭉쭉 줄어들어가지고 금방금방 타거든.
짠!
그래서 많이 타다 보면은.
<laughs> 그냥 웃겼어. 자리 옮겼어요. 지미지니 팍, 지미지니 팍, 지미지니 팍, 지미지니 팍, 지미지 팍.
지미지미 뱃살.
아메리카노 어땠어? 대단하다. 난 따뜻한 거 못 먹겠는데 뭔가 사약 같아서. 이제 집에 갑니다. 너무 추워요. 안 돼! 모자이크 해야 된다고! 계란찜. <laughs>
가열돼가지고 색이.
응. 접사다. 엄청난 접사다. 백스비어. 어.
어더.
어.
피씨방에 와 있어요. 대란합니다.
어.
트러플. 이건 먼저 가도 안 해. 스칸. 어, 안 찍혔네. <laughs> 어, 맛있겠다.
그러니까. 모찌 샐러드가 더 많네.
아, 진짜?
응.
많이 안 주셔도 되는데.
샐러드 다 먹어, 모찌.
<laughs> 어, 그래. 노래방에 왔어요.
도라에몽 목소리 바꿔봐.
지구소주에 왔어요. 저 감자튀김 궁금하다.
했어 보여.
그건 뭘까? 크림인가? 소스? <laughs> 매울 것 같아. 지구소주 돌려서 마시면 된답니다요. 아주 신기한데. 너무 소주 맛이 안 난다요.
그냥 물 같긴 하다.
맞지? 너무 그냥 음료수 같아. 소주 더 타야 돼.
이제 집에 갑니다.
나?
취해야 되는데.
왜?
원래 술은 취하는 게 맛있는 기요.
취해서 뭐 하려고?
취하면 기분 좋다 이가.
아, 취하면 별로 기분 안 좋던데.
그럼 취하지 마라. 나한테 취하거라.
모찌.
아,
어, 모찌한테 취하려면 쌀을 열심히 만져야 돼.
밤 좋나요?
발라볼래?
아니요?
왜?
괜찮아요.
한 거 같은데.
왔나? 드디어 왔나? 왔네 왔네. 타자 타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